빈튜브. 음. 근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방송에다가 저거 채팅 아!
폭탄 받아라!
이것저것 하고 다시 오실 생각인 거. 뭐지? 빨간색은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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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눈, 눈, 반, 왜, 눈, 왜, 눈 왜 봤는데 왜, 뭐에, 왜 돌, 아, 눈 보면 안 되잖아. 뭐야, 가, 뭔데 이거? 눈 왜, 왜, 눈 왜 보라 그랬는데? 어우, 크라이스트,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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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죽일라고. 삼백에 백 정도. 일단 여기 먼저 들어가 볼래. 여기 뭔데? 뭐 아무것도 아니, 아닌데? 뭐가? 어? 아, 아, 일, 아, 저 일본어 잘 못해요. 아, 일, 이 지옥이라고? 아, 가봐. 뭐야? 어? 어, 어. 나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맞아주기 딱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 <laughs> 살려줘! 제가 더빙 해드릴게요. 근데 뭐 어디 계시길래 살려달라고. 뭐, 벌 어디 갔어? 아, 못 기다려. 쓰레기네. 뭔데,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왜, 색 왜 이래? 뭐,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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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뭔데? 야, 왜, 뭔데? 야, 왜, 왜, 아, 아, 뭐, 뭐, 왜, 아, 잠깐, 저거, 뭐, 벌집이야? 잠깐만. 야, 왜? 야, 바, 아, 미안해, 잠깐만. 벌집 피자가 그렇게 맛있더라, 임마. 잠깐만. 치. 니네 벌집? 내가 먹었어.
니네 벌집 내가 먹었어.
아우, 잡았다. 아까 한 마리 더 있지 않았나? 어, 아, 근데 생각보다 약한데? 벌게 없는데? <laughs> 뭐라고요? 무슨 일 있었어요? 아, 뭐 저런 뜬금없는 채팅도 괜찮아요. 의식의 흐름대로 말씀하셔도 돼요. 그렇구만. 어쨌든 갑시다. 무슨 일 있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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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하나 이거? 아, 저 탈 수는 있는데? 어, 뭐야? 마리암! 아, 이거, 야, 야, 근데 나무, 뭐야? 야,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 우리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 약간, 서버를 새로 파는 거지. 그리고, 방장님이 마을을 찾아가지고 순간이동 해놓고, 거기서부터 다시 진행하는 거지. 없어졌던 템 다시 주고. 어. 지도? 렐름 모루 체험이 뭐예요? 지도래. 아, 나, 아, 아까부터 계속 음소거 돼가지고 깜짝이야, 음소거인 줄 알았네.
이게 뭐야? 왜 자꾸 움찔움찔거려? 나 춤추고 싶은 게 아닌데? 왜 이래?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지도인데 클릭을 하니까 계속 이렇게 움찔움찔 바, 뭐 춤추고 있길래. 지도 어떻게 보는 건가 해가지고. 뭐야? 어, 그 노랑이님, 병아리님, 이거 <laughs> 내 집에 왜 불청, 불청객들이 <laughs> 본인 집 아니에요? <laughs> 야, 근데 비주얼만 보면 감옥인데? 분위기 봐. <laughs> 자, 아, 저, 아, 아, 가정사가 많이 복잡하시구나. 저희 그냥 가시죠. <laughs> 방송을 안 키는 일을 뭐야? 헉, 어떻게 인사드려? 야, 이거 게임 진행이 안 되는구만. 새 팔로우래. 얼굴 밝아진 거 보이죠? 얼굴 밝아진 거. 와, 욜매님이셨나? 새 팔로우야 인사드려. 약간 조, 약간 그것도 하려 그랬거든요. 팔로우 올 때마다. 응, 이런 뭐지? 그 조마 마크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성질 급하고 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 아니면은 사실 오래전부터 이런 팔로우를 기다려왔다고 이런 거 있잖아요. 하려 그랬는데 와, 처음 해봤다. 약간 생각해보고 해볼게요. 뭐야? 이긴 팀 우리 팀! 보여줘 보여줘. 이긴 팀 우리 팀. 어 뭐야, 한 더 붙었어. 이, 이, 이긴 팀 우리 팀. 우엉이요? 내가 약간 우엉처럼 생겼나? 뭐야, 그 뭐야? 어, 어. 우엉처럼 생긴 건 어떻게 생긴 거야? 뭐야, 방, 방패? 뭐 닮아, 뭐 닮았어요? 또 이상한 거 나오겠다. 아니, <laughs> 아니 제가 진짜 칭찬이든 뭐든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뭐 해, 해준다 그러면 되게 감사하긴 한데 익숙, 뭐야, 누구세요? 파밀리지 닮았다고요? 그게 뭐야? 파밀리지 나 검색해보고 와도 돼요? 귀엽다. 파밀리지 뭐야? 헉, 이거 이렇게 올리면 되나? 혹시 보여요? 이거 화면에? 미쳤다. 이런 포켓몬이 있어? 아, 아우, 야, 이거 너무 과찬인데? 과분한데 나한테? 귀엽다. 밥, 맞아. 지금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살려주세요. 배고프고 춥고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거지꼴이 따로 없네. 어쨌든 어? 아, 아. 잠깐, 뭐야, 잠깐만. 아, 깜짝이야. 이게 뭐야? 먹어도 돼 이거? 이거 먹으면 먹어야 되는데. 아, 뭐야? 아, 따가. 아, 왜 뭔데? 아, 아, 아. 왜 뭐야? 안 돼? 아, 이제 나 죽어? 잠깐만. 빵 먹, 빵 먹어. 아, 따가. 왜 뭔데 이거? 야, 나 왜 뭐 독 걸린 거야? 잠깐만. 아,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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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없애? 물 들어가면 되나? 어, 미친 세상에. 안 되는데? 잠깐만. 이것도 회복 가능해요 혹시? 아, 잠깐만. 나 죽어? 안진가? 아닌가? 피 안 나는데? 어이, 뭐야? 아, 씨, 잠깐만. 아, 괜히 따가운 것 같아 느낌만. 뭐야 이거? 죽여, 죽.
방 가지고 있는. 안 돼! 아, 아, 강하게 키우는 거예요? 그렇군요. 강하게 키우는 거래요. 제 잘못 아니에요. 햄은 그 오면은 한 개 정도는 돌려드릴게. 보고 먹으라고요? 왜? 설마 그 독 같은 거까지 구해는 뭐 먹어도 되니까 먹. 아! 아! 아, 씨, 잠깐만! 왜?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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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야, 믿고 먹었지 나는. 아, 따가. 아, 살려, 나 살려. 야, 살려봐. 잠깐만. 아니, 안 죽지, 안 죽지. 아, 잠깐, 반피에서 끊겨. 아, 더워. 잠깐만. 왜 건들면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얘가 더 세다고요? 아! 아! 뭐야? 어, 뭐야. 아까 템 어떻게 드려요, 근데? 야, 이거 이렇게 보니까 관짝 같다. 성스러운 부분 막 깔아야 될 거, 아 하면서 막 성스러운 부분 깔아, 깔아야 될 것 같고. <laughs> 아니, <laughs> 아, 아, 사람 두 번 죽이네. 아니, 아니, 그냥 혼잣말이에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좋은 놈인 것 같아. 뭐야, 왜 피 왜 달았어? 아하. 어, 왜, 그럼 이렇게 돼, 혹시? 어, 한 바퀴 도는 것 봐, 미친. 롤링 스핀 하는 것 봐. 어, 내가, 내가 때린다고 나 안 쫓아오네? 나 안, 나 안 공격하는데? 어디 보고 있니? Hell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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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났어. 아니, 왜 우리 셋이서 놀고 있네, 그러고 보니까? 뭐야. 잡아보자, 한번. 저 검은색은 뭐야? 야, 생각보다 안 잡히는데, 이거? 사... 뭐지, 방금? 뭐 죽지 않았어? 헉? 됐, 됐다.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지? 어? 그냥 눌러봤는데? 이거 아까 걘가? 마을이나 지켜, 그럼. 왜요? 뭐 저 주실... 아닌가? 아. 나도 때릴래, 그럼. 마을이나 지켜, 그럼. 죽여! 방 가지고 내버려, 그냥. 아. 저런. 야, 침대 어딨어? 뭐야, 왜 또 있어? 어, 자연 스폰 되나봐, 얘는. 안녕. 야, 네 친구 내가 죽... 뭐지? 누가요? 저 컨셉 악마 아니에요. 그 뭐지? 고양인가 그럴 텐데? 어쩌다 보니까 작가님들이 왜 이렇게... 그래서 점점 묘비가 쌓여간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지? 이 정도면 할 일 다 했다. 저런. 이러면 어떻게 되냐고요? 안타까운 일이죠 뭐. 침대, 침대 왜요? 침대 무슨 일이에요?